자, 요번에 제가 진행을 해볼 커트는 남성 투블럭 형태의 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요. 자, 남성 투블럭 커트를 저희가 진행을 하실 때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거는 두상을 어떻게 나눌 건지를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두상을 나눌 때 두상을 어떻게 나눌 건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중심을 먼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우를 한번 나눠준 이후에, 좌우를 먼저 나눠준 이유는 그래야 제가 좌우의 밸런스를 맞춰가면서 블로킹을 나누기 수월하기 때문에 좌우를 먼저 나눠주는 작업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자, 두 번째로 앞뒤를 나눠줄 거고요. 자, 앞뒤를 나눌 때는 ear back을 기준으로 해서 앞뒤를 나눠줄 거고요. 자, 프론트를 기준으로 해서 직선의 블로킹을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해서 사이드에 짧게 잘린 머리의 영역을 결정을 해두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저는 뒷머리의 상고 형태를 만들 구간을 정해줄 건데요. 자, 뒷머리의 상고 형태를 만들 구간은 그대로 연결을 시켜서, 자, 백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자, ear back을 기준으로 해서 얘네들을 그대로 골든 포인트까지 나눠주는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의 블로킹을 지금 보시게 되면 프론트에서부터 그대로 골든 부분보다 2cm 정도 아래까지 블로킹을 나눠줬습니다. 자, 두 번째, 반대편의 영역도 마찬가지로 ear back을 기준으로 해서 앞뒤를 나눠주고요. 자, 앞뒤를 나눠준 이후에 마찬가지로 프론트를 기준으로 해서 저는 그대로 프론트를 기준으로 해서 그대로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과 동일하게 블로킹을 나눠줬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 반대쪽하고 마찬가지로 그대로 연결을 시켜주는 블로킹을 뒷부분은 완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블로킹을 완성을 해두었고요. 저희가 옆머리의 블로킹을 직선으로 타시는 분들도 있고 전대각으로 타시는 분들도 있고 후대각으로 타시는 분들도 있는데, 가급적 저희가 옆머리에 블로킹을 타실 때는 직선의 블로킹이 위아래의 활용을 무난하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 직선의 블로킹 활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저희가 전대각의 블로킹을 타시게 되면 내가 그 다음에 뒷머리의 상고라든지 변형이 되는 머리를 작업을 하실 때는 이미 이렇게 전대각으로 선 자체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제가 상고선을 내려야 되는 구간이 높아져 버려서 급격한 상고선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어려운 작업이 진행이 될 거고요. 두 번째로 정면에서 볼 때는 실루엣이 예쁘게 떨어질 수 있지만 옆에서 볼 때는 이미 영역 자체가 넓어졌기 때문에 훨씬 더 비어 보이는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 전대각보다는 직선의 블로킹을 활용을 해주시는 게 디자인적으로 훨씬 더 예쁜 형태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사이드를 저는 지금 ear point를 기준으로 해서 사이드 머리를 쳐 나갈 거고요. 자, 사이드에서 제가 커트를 해야 되는 거는 그대로 지금 보시게 되면 스퀘어로 먼저 위에서부터 스퀘어로 먼저 ear back까지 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커트를 진행을 했고, 두 번째, 자, 세 번째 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빗이 넓은 걸 활용을 하시면 내가 큼지막하게 큰 윤곽을 빠르게 만들어 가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큰 빗을 활용을 해주시고, 보다 내가 디테일한 작업을 원하실 때는 빗이 조금 더 작은 걸 활용을 해주시면 보다 디테일한 작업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래 헤어라인 쪽은 저는 조금 더 깨끗한 형태의 머리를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자, 뒤쪽도 마찬가지로 조금 더 깨끗한 형태로 헤어라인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나면 다시 아래 짧은 머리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저는 위쪽으로 진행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한번 길이를 연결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퀘어 라인을 잡아뒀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 뒷머리 같은 경우에는 일단 나중에 진행을 할 거고요. 자, 반대쪽도 아까와 동일하게 자, ear point를 기준으로 해서 머리를 커트를 진행을 했고 전체적으로 윤곽을 만들어줬습니다. 전체적으로 윤곽을 만들어줬고 아래 헤어라인 쪽 보다 깨끗하게, 그리고 나면 마찬가지로 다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전체적으로 스퀘어 라인을 한 번 더 잡아주도록 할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옆머리 스퀘어 라인을 만들어뒀습니다. ear back에 상고선이 걸릴 수 있도록 만들어주도록 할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ear back에 상고선이 걸려 있는지 확인을 하신 이후에 그 다음에 ear back에 상고선이 걸려 있다면 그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그래주, 마찬가지 그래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안 잘리는 만큼, 짧은 머리만큼 저는 빗등을 엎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 다시 아래에서 위를 향해서 그대로 깔끔한 선을 한 번 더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정리를 해주시고, 자, 그래주로 항상 올라와 주되 마무리가 될 때는 스퀘어로 돌아와서 정리를 해주셔야지 저희가 이 구간의 뚜껑이 조금은 덜 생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구간은 스퀘어로 한 번씩은 정리를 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옆머리의 길이는 무시를 하신 상태에서 뒷머리에 맞춰서 그대로 상고선을 만들어 갈 거고요. 뒷머리의 상고선을 맞춰서 그대로 그래주 형태로 쭉 진행을 해주고 다시 아래에서 깨끗한 머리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까지 큰 윤곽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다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저는 선 정리를 한 번 더 깨끗하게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고선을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만들어 주었고요. 자, 상고선을 깔끔하게 만들어 주었고 그 다음 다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보다 깨끗한 라인을 한 번 더 정리를 해주는 방식을 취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랬더니 뒷머리는 제가 원하던 ear back에 걸려있는 상고선이 완성이 됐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옆머리는 무시를 한 채 제가 원하는 형태의 뒷머리에 맞춰서 상고선 마찬가지로 한번 윤곽을 크게 잡았고 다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크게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보다 깨끗하게 디테일한 작업을 진행을 해줄 거고요. 그 다음 한 번 더 걸리적거리니까 옆머리까지. 자, 그러면 이제 제가 해야 될 일은 옆머리는 제가 원하던 스퀘어 모양을 만들었고 뒷머리도 제가 원하던 상고 형태를 만들었기 때문에 요 두 구간을 연결을 시켜줄 건데요. 자, 연결을 시켜주실 때는 먼저 아래부터 진행을 해서 자, 헤어라인 쭉 연결. 자, 헤어라인을 연결을 시켰으면 요 두 개를 가지고 스퀘어 라인에 맞춰서 빗을 그대로 확장을 시킨 상태에서 끌어당겨서 컷. 자, 마찬가지로 끌어당겨서 앞에 스퀘어에 맞춰서 끌어당겨서 커트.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 더 잡아서 연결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했던 옆머리의 짧은 머리와 뒷머리의 상고. 자, 뒷머리의 상고선이 지금 이렇게 연결이 끝나 있는 상태가 만들어졌습니다. 옆머리는 투블럭. 자, 뒤로 갈수록 점점점 길이가 확장이 되는 상고선이 지금 딱 만들어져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처럼 옆머리 따로 뒷머리 따로 커트를 하시고 옆머리를 ear back에서 nape corner의 머리를 조합하는 방식이 아니라 제가 처음에 사이드에서 시작을 해서 점점점 길이를 확장을 시키려고 한다면 나중에 백 부분의 모발이 얼마만큼 길이가 길어지거나 확장이 될지, 길이가 길어지거나 짧아질지 예상을 정확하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는 옆머리 따로 뒷머리 따로 이후에 ear back과 ear back과 nape corner의 모발을 조합을 시켜주시면 훨씬 더 수월한 형태의 투블럭 상고가 만들어지게 됩니다.